지금 당장 편하게 연락할 수 있는 친구가 몇 명이나 있는가? 막상 연락하려고 핸드폰을 꺼내 연락처를 찾아봐도 선뜻 연락할 수 있는 친구가 별로 없을 것이다. 우리의 삶은 항상 외롭다는 느낌을 받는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인생의 시간이 흐를수록 더더욱 그렇게 느껴진다. 나이가 들수록 주위의 사람들은 점점 사라진다. 왕년에는 매일같이 친구와 만나서 술 한잔 기울이며 허심탄회하게 얘기하며 지냈는데 지금은 연락할 친구가 없어 외로운 적이 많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평생을 가까이서 함께 늙어갈 것 같던 친구도 멀어지고 그마저 있던 지인들도 각자의 삶을 향해 떠나간다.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기에는 더 힘들어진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친구가 사라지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들은 자신만의 문제로만 느끼게 되어 걱정을 하며 자신감이 없어지기도 한다. 이러한 현상은 세상 사람 모두가 공통적으로 겪는 현상이니 전혀 걱정하거나 슬퍼할 필요가 없다. 첫 번째 이유, 서로의 환경 변화. 사람마다 다르지만 친구들이 사라지는 이유는 환경 변화가 가장 크다. 어렸을 때는 한 동네 골목에서 공을 차거나 고무줄 놀이를 하면서 자랐지만 세월이 흐른 만큼 사는 환경이 너무도 달라졌다. 인생 전반전에는 다들 비슷한 환경 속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자식들을 키우면서 살지만 인생의 후반전이 되면 서로의 환경이 극명하게 달라진다. 친구들마다 사는 수준이 다르고 대화의 관심사가 다르고 걸어온 길, 걸어가는 길이 달라지면서 친구들과 공유할 수 있는 부분이 줄어든다. 이런 변화 속에서 평생 함께할 것 같았던 친구들도 어느새 하나둘씩 정리가 된다. 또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알게 된 인연도 은퇴 후 나이가 들게 되면 일 때문에 사람을 만나야 할 이유가 사라지고 관심사나 취미도 줄어들게 된다. 그러다 보니 친구를 사귀어야 할 이유도 자주 만나야 할 이유도 없게 된다. 이런 순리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계속 만나던 친구라는 이유로 관계를 끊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괜히 자신의 마음만 다치기 쉽다. 현실을 받아들이고 순리에 맡기는 것이 인생 후반전을 현명하게 사는 방법이다. 만나던 친구 하나쯤 사라진다고 인생이 크게 달라지지는 않는다.
두 번째 이유, 인생이 무한하지 않다는 깨달음. 인간은 나이가 들수록 대체로 오십을 넘어가면 정서적 교감이 불확실한 인간관계에는 더 이상 투자를 하지 않는다. 자신의 인생이 유한하다는 것을 몸소 체감하게 되면서 사람을 만나는데도 가성비를 생각하게 된다. 이러한 이유를 심리학적으로 설명하자면 사회 정서적 선택 이론 때문이라고 말한다. 나이가 들수록 사회적 관심은 줄어들지 않지만 의욕이 떨어지고 사회활동은 위축된다. 어릴 때는 친구가 많으면 많을수록 즐겁고 재밌었지만 나이가 들다 보면 친구가 꼭 많을수록 내 삶이 행복해지는 건 아니구나를 깨닫게 된다. 매일 같이 어울려 다닐 체력도 가지고 있지 않아 친구가 많은 것이 오히려 부담이 되기도 한다. 위에서 말한 두 가지 이유뿐만이 아니더라도 나이가 들수록 친구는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된다. 왕년에 친구가 많았는데 나이 들어 연락할 친구를 찾아보니 누구에게 연락을 해야 할지 모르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친구가 적어진다고 해서 외롭다든지 소외감이 들어 우울해하지 않아도 된다. 당연한 이치로 받아들여야 한다. 독일의 철학자는 인간은 혼자 있을 때 가장 행복하다고 말했다. 진정한 행복은 우리의 내면에서 오며 우리의 행복을 위해 외부 요인에 의존해서는 안 된다. 나이 오십이 넘어가면 혼자 있는 시간이 더 많아지고 혼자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 이건 정말 정상적인 일이다. 사람은 자유로움 속에 성장할 수 있는 삶을 위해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다. 잘 살고 행복하기 위해 혼자만의 시간을 즐겨야 한다. 어수선한 집단에서 벗어나 혼자서 조용하게 자신의 내면을 깊게 들여다보며 사유하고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갖게 되면 삶이 균형을 이루고 행복감이 몰려올 것이다. 혼자라는 것은 내면의 또 다른 나 자신과 대화하고 내 몸과 마음을 다른 각도에서 바라보는 시간이다. 우리가 혼자 있는 시간을 외롭고 고독하게 느끼는 이유는 지금 소속된 집단, 즉 사회나 가족, 친구를 잃을 수 있다는 두려움 때문이다. 우리는 소속 의존증이라는 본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돈이나 물건을 잃는 것보다 소속에서 버려지는 것을 더 두려워한다. 결국 소속 의존증을 극복하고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길 수 있게 되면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밝고 상쾌한 나 자신을 만날 수 있다.
인생 후반전에는 우리 삶과 우선순위를 반성하는 시기이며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혼자 있는 시간이 꼭 외로움을 의미하는 것만은 아니며 오히려 이 시간을 잘 활용하면 과거에 몰랐던 나의 삶과 인생을 다시 살펴볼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 순간 자신감과 자존감이 올라가게 될 것이다. 물론 인생을 살다 보면 주변에 친구가 없다는 것에 슬픔을 느낄 때도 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오히려 자신이 진짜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지 스스로 생각해 보아야 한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취미는 무엇인지, 나는 무슨 음식을 좋아하는지 스스로에게 묻고 답해 보아야 한다. 그렇게 답을 찾은 중년들 중에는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 즐거운 마음으로 공부를 한다. 실제로 그렇게 유튜브도 시작하고 책도 출판하고 티비에 나오는 친구도 있다. 남들이 보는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필요한 것 외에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것도 중요하다. 이렇게 하면 후회할 일도 미련도 없어진다. 더 이상 홀로 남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혼자여도 행복한 나로 살아가야 한다. 또한 혼자서도 잘 지내는 사람들은 스스로에 대해 잘 알고 마음의 여유가 있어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안다. 그렇다면 과연 이들이 혼자서도 편안하고 안정감을 느끼는 비결은 무엇일까? 혼자서도 잘 지내는 사람들의 네 가지 특징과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자. 첫 번째, 타인에게 의지하지 않는다. 옆에 누군가 있어야 마음이 편한 사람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상대에게 의지하고 심지어 집착하는 경우도 있다. 관계가 틀어질까봐 부당한 일도 참고 넘기며 상대방의 기준에 맞춰 자신을 희생한다. 이에 상대에 대한 불만이 쌓이고 상처받는 상황이 반복된다. 반면 친구 없이도 혼자 잘 사는 사람들은 스스로를 지지하고 스스로에게 만족한다. 그래서 자신의 마음을 성숙하게 다스릴 줄 안다. 자기 기준이 명확하고 상대가 선을 넘는 경우에도 굳이 참고 희생하지 않는다. 어떤 문제가 생겨도 스스로 해결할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쉬울 것이 없다. 스스로 이겨내고 해결책을 찾다 보면 생각보다 별것 아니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오히려 지금까지 본 적 없는 새로운 자신을 발견하는 기회가 된다. 타인에게 의지하는 것은 스스로의 자유를 박탈하는 것과 같다. 나의 모든 순간, 감정, 모든 모습을 온전히 알고 있는 건 바로 나 자신이다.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닌 나를 위해 자기 자신과 친구가 되어야 한다.
두 번째, 자신의 내면을 채우는 활동을 한다. 혼자 있는 시간을 우울감에 사로잡혀 쓸쓸하게 보내지 않고 독서나 명상 혹은 자기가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하며 자신의 내면을 채우는 활동을 한다. 그 이유는 시간을 발전적이고 생산적인 활동으로 채우기 때문이다. 혼자 있는 것이 외롭다고 느껴서 잘 맞지 않는 사람의 기준에 맞춰가며 지내다 보면 시간이 지날수록 상처만 남게 된다. 외로움, 자존감과 자신감 하락 등 부정적인 생각은 외부의 자극에 의해 우리 삶에 지속적으로 떠올랐다 사라진다. 하지만 혼자만의 시간에는 나를 좀 먹는 생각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다. 같은 세월을 살아도 시간을 활용하는 사람과 끌려다니는 사람의 차이는 나이가 들수록 확연한 차이로 나타난다. 친구가 없는 사람의 이미지를 떠올려 보면 쓸쓸하고 영혼 없는 차가운 모습을 떠올리지만 실제로는 그 시간을 활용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활력이 넘치고 인생을 즐기며 살아간다. 하고 싶지만 시간이 없어 미뤄두었던 일들을 오늘부터 시작하고 나의 가치관과 취향을 발전시키고 시간의 농도를 깊이 있게 활용해 보아야 한다. 세 번째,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친구 없이 잘 사는 사람들의 대다수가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특징은 자기만의 취미나 새로운 활동에 도전하고 이루고 싶은 꿈이나 목표를 실행으로 옮긴다는 것이다. 항상 사람들 속에 섞여 살아가다 보면 새로운 일이나 취미를 시작하기 전에 사람들에게 그 일이 괜찮은지 물어보고 주변으로부터 확신을 얻으려고 한다. 그러나 주변 사람들은 그 일을 직접 해본 사람이 아닐 뿐더러 그런 사람의 조언을 참고하는 것은 실제로 그 일을 할 때는 별다른 도움이 되지 않을 때가 많다. 반면 친구 없이 혼자 잘 사는 사람은 하고 싶은 일을 혼자 있는 시간에 주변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실행에 옮기며 차근차근 이루어 나간다. 이런 경험이 조금씩 쌓이다 보면 내면적으로 강해지게 되고 스스로에 대한 확신이 생긴다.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누구나 설레기도 하지만 두려움도 있기 마련이다. 다만 스스로의 힘이 강한 사람은 자신의 내면에서 확신을 얻기 때문에 타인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우직하게 밀고 나갈 수 있다. 일에 대한 성취감은 오로지 나의 몫이고 그에 대한 책임도 나의 몫이다. 누군가 나를 진심으로 위하고 있는지 고민하기보다 항상 스스로를 진심으로 위하고 있는 자신을 믿어보아야 한다. 네 번째, 모두에게 사랑받을 필요가 없다는 걸 알고 있다. 혼자서도 잘 지내는 사람은 타인의 평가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는다.
타인의 평가가 맞는 말이라면 겸허히 받아들이고 이유 없이 자신을 비난하는 말이라면 신경 쓰지 않고 넘길 줄 안다. 사람은 아무런 이유도 없이 누군가를 싫어하기도 하지만 아무런 이유도 없이 누군가를 좋아하기도 한다. 사람들은 나를 모르고 싫어하는 것처럼 나의 진짜를 모르고 좋아하는 경우도 있다. 그리고 사람은 누구나 완벽하지 않다. 좋은 점이 있으면 나쁜 점도 있다. 혼자서도 잘 지내는 사람은 누구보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잘 알고 있다. 스스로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타인의 평가에 휘둘리거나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남에게 맞춰주지 않는다. 자신에게 해를 끼치는 관계는 과감히 끊을 줄 안다. 내가 하는 일이나 취미 활동 등을 통해 만나게 되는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소통하고 자기만의 시간과 대인관계 균형을 이루며 새로운 인연의 문을 열어두는 것이 중요하다. 내가 굳이 노력하고 희생하지 않아도 취향이 비슷하고 같은 활동을 하며 자연스럽게 관계를 맺어가는 삶은 주변의 친구로 여길 사람이 있든 없든 연연하지 않고 혼자가 되는 것이 두렵지 않은 삶을 사는 지혜다. 이상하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혼자가 편해진다. 그리고 지금은 혼자 있는 시간이 꽤 나쁘지 않다. 혼자서 밥을 먹고 혼자 여행을 떠나 여유로움도 느껴보고 혼자 많은 시간을 보내기 시작하면서 다양한 감정이 교차된다. 한편으로는 외롭기도 한데 그 외로움이 막 아주 싫지는 않다. 나이가 점점 들면서 아주 자연스럽게 친구들과 노는 게 재미가 없어지기 시작한다. 그 이유는 아직 알지 못하는데 단 한 가지 깨달았던 건 예전에는 친구들과 의리, 우정, 그저 노는 것이 우리 삶에 큰 영향력을 행사했다면 지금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많다는 것이다. 나의 시간은 오로지 전적인 권한이기에 누구도 뭐라 할 수 없다. 그래서 우리는 점점 혼자가 편해지는 것일지도 모른다. 인간이라면 모두 자신이 누군지 알아야 할 필요가 있다. 우리는 일상에서 종종 타인들과 관계를 맺는데 지나치게 집착하면 내면 속 스스로와의 연결고리를 끊어버리곤 한다. 많은 사람들이 혼자 있는 것을 피해야 하는 상황으로 생각하지만 사실 혼자 있는 시간은 내면의 평화를 찾는 소중한 시간이다. 고독은 삶에 대한 사유의 깊이를 더해줄 뿐 아니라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많은 아이디어를 준다. 혼자를 즐기는 사람들이 성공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독일의 신학자이자 철학자 폴틸리히는 이렇게 말했다.
외로움이란 혼자 있는 고통을 표현하기 위한 말이고 고독이란 혼자 있는 즐거움을 표현하기 위한 말이다. 혼자만의 시간이 외로움이 아닌 고독이 되길 바란다. 살아가면서 무조건 혼자 할 필요는 없다. 다만 혼자서도 잘 지내는 게 중요하다. 혼자서도 잘 지낼 수 있다면 분명 더 좋은 사람과 함께할 수 있을 것이다. 인생 후반전은 스스로 고독을 즐기며 우리 자신에게 집중을 하면서 이제 우리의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하자. 인생 후반전에는 우리의 심신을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간절히 바란다. 인생은 혼자서 가는 길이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꽃 같은 인품의 향기를 지니고 넉넉한 마음으로 살게 되고 늙어가더라도 지난 세월에 너무 애착하지 말고 언제나 청춘의 봄날로 의욕이 솟아 활기가 넘치는 인생을 즐겁게 살아가야 한다. 모든 욕심을 몰아내고 언제나 스스로 평온한 마음을 지니며 지난 세월을 모두 즐겁게 하나하나 자기 인생을 사랑하며 살아야 한다. 지나간 과거는 모두 아름답게 여기고 앞으로 오는 미래의 시간마다 아름다운 행복의 꿈을 그려놓고 매일 동그라미 치며 사는 삶으로 인생의 즐거움이 넘치게 해야 한다. 아침마다 거울을 보면 한 줄씩 그어지는 주름살이 나이가 들어 인생의 경륜으로 남을 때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살아가며 마음의 부자로 여기며 살아야 한다. 자신이 살아오면서 남긴 징표를 고이 접어 감사한 마음을 안고 나머지 삶도 더 아름다운 마음을 지니며 큰 기쁨으로 살아가게 해야 한다. 인생이란 결국 혼자서 가는 길. 살아온 날들이 너무 많아 더 오랜 경륜이 쌓인 그 무게. 무거워도 무거움 없이 무조건 마음으로 모두 나누어 주자. 아무것도 마음에 지닌 것 없이 자연스러운 마음으로 다시 돌아가. 백조가 너무나도 평온하게 노니는 이 세상에서 가장 부드럽고 잔잔한 마음의 호수 하나 가슴에 만들어 놓고 언제나 기도하는 마음에서 모든 근심 없는 시간으로 살아가야 한다. 그게 인생의 가장 큰 행복이다. 혼자 있는 것을 힘들어하는 사람들은 그 공허함을 채우려고 노력함으로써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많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지는 외로움에 대한 걱정과 달리 고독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성장하고 창조하고 발전하는 데 시간을 보낸다. 막상 내 인생에 정말 도움되는 사람은 별로 없다는 것은 삶을 살아본 사람들은 안다.
받기만 하고 이용해 먹으려는 사람, 질투하고 배 아파하는 사람 등 여러 가지 이유로 상처 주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다. 말하지 않아도 내 마음을 알고 좋은 선물을 주고도 돌려받길 원하지 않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밖에 없을 것이다. 가장 친한 친구가 자기 자신인 사람들은 굳이 다른 친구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불필요한 인연을 지속하기 위해 희생하며 스트레스 받기보다 본인을 위해 시간을 내고 고독과 천천히 친구가 되어보자.